안녕하세요, 박병호입니다. 아, 우리 선수들 지금 미국에서 우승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년 동안의 공백이 있었지만 어, 여기 선수들과 잘 어울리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올 시즌에도 제가 앞에서 앞서 예, 넥센에서 뛰었던 모습 그대로 중심타자의 역할을 할 수 있기 위해 어, 노력을 다할 거고, 어, 가능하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전경기 출장을 하면서 어, 중심타자의 역할을 잘 수행해서 꼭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. 어, 올 시즌에 야구장 많이 찾아주시고요. 어, 우리 선수들, 어, 팬분들이 납득할 수 있고 그리고 정말 끝까지 어, 감동을 줄 수 있는 플레이로 어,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
Hey hey 일어나 달려나가자.
감사합니다.
Hey hey 싸워라 너의 내일을.